애굽에서 장사 지낼 것을 원치 아니하고 가나안 땅에 죽게 되어지기를 원한다라는 것으로 성경이 그의 믿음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문 사십이 페이지 보면 그 얘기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읽어보십시오. 솔로몬은 모든 부귀 영화를 다 누렸지만 그 사람은 헛되고 헛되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요셉이 성공한 것도 우리도 성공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성경을 해석하죠. 그러나 구약에서의 복, 이러한 모든 잘됨 이런 것들이 천국의 복의 상징적인 의미였지 그것이 여러분에게 실현될 것이다 라고 말씀한 구절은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그렇게 해석한 설교를 들어왔기 때문에, 속았기 때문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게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자, 모세에 관한 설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거기에 요셉 얘기도 나오고 어, 야곱, 요한, 아브라함 모든 얘기 다 나옵니다. 그 책에 무슨 책이냐? 다 예수를 두고 쓴 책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시편, 심지어 시편도 나를 가리켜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육십육 권 전체를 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성경이 예수님이 탄생하실 것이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것이고 그것으로 인하여 너희를 구속할 것이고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그것을 성취되어진 그것, 그것을 가리키기 위한 것이 창세기부터 어, 마지막 말라기서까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후의 사건들을 구체적으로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으로 말씀합니다. 이렇게 감춰진 예수에 관한 성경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은혜를 허락하신 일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을 자꾸 다른 것으로 해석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큐티 좋아하시죠? 큐티 좋아하시면 큐티 한 구절 읽고 요거 한번 읽고 여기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은 뭘 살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예, 큐티를 하다가 예수님의 족보를 보고 오늘은 물 맞고 넣고 낳고 낳고 계속 나오니까 오늘은 애를 낳아야 되겠다 하고 뭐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갖다가 성경 한 구절 떼어놓고 거기에서 자기의 삶을 보려고 하니까 성경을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성경으로 자신들이 편한 것을 찾아내고 자신들이 행복해야 될 이유를 드러내는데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여러분에게 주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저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내가 이런 자로서 너희들을 구속하였단다. 너희들은 이 은혜에 감복해야 돼. 너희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누렸기 때문에 너희 행복해야 돼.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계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 너희들 이렇게 살아, 그거 보여주시기 위하여 성경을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로댕, 로댕을 오뎅으로 잘못 쓰고 덴뿌라로 쓰고 어묵으로 잘못되어진 답을 써놓고 세 명이라는 사람들이 다 먹는 것을 썼기 때문에 먹는 것이 아닌 것을 쓴 사람들을 질타하고 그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천십일 년 한 해가 다가도록 저는 잘못 가르치고 있는 이 시대의 기독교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삼십 분에 걸쳐서 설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삼십 분을 다 채울 수 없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될 수 있으면 삼십 분에 맞추어서 설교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론으로 좀 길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잘못 가르치고 있는 기독교의 진리가 있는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서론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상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제가 상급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언급해 보려고 합니다. 과테말라에 제가 처음 와서 어떤 교회에서 건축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건축을 할 때 부흥회를 했어요. 부흥회를 해서 조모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그 목사님 오셔서 설교하실 때 무슨 설교를 하셨냐면은 교회를 지으면 천국에 올라가는 집이 커진다라고 이렇게 온갖 협박을 했지요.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 천만 원을 내놓으면은 너희들 일억 반드시 일 년 안에 갚아주신다라는 그런 간증들, 그런 일들을 쫙 늘어놓았어요. 그래서 계속 그런 간증만 해요. 그래서 교회 많이 헌금해요. 그러면 헌금하고 난 다음에 성공한 사람들, 내가 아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열심 있는 그러한 부흥회를 하는 것을 보아요. 그 부흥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건축위원회가 구성되어졌습니다. 적어도 그 건축위원회를 구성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남았느냐? 교회를 세우고 난 다음에 내가 땅 위에서 복받을 거야? 아니면 저 천국에, 천국에 놀라운 집이 생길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교회를 지었을 것입니다. 그 교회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어, 그런 어, 교회입니다.
얼마나 솔깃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교회 교인들이 그 교회 자체, 그 건물 자체가 사실은 천국의 집을 지금 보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것으로 최선을 다해서 헌금을 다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의 집도 내 것이고 천국에 가서 내가 상급을 받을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교회를 잘 지어놓고 세워가고 있는 그런 설교에 열광하면서 열심히 헌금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는 에어컨이 발 밑에 이렇게 나옵니다. 와, 이렇게 나오고 이게 멋있다. 성도들이 진짜 충성되다. 진짜 그렇게 멋있는 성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잘 들어보십시오. 그런 보상, 그런 상급을 전제로 해서 헌금하고 봉사하는 자들의 결국이 어떠한지를 베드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 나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사람들이 각각 하나님의 건물을 짓고 터를 닦고 거기에다 건물을 짓는 모습이 나옵니다. 고린도전서에 나오죠. 여기에 보게 되면 그 말을 나오게 되면 지은 것이 아볼로는 심고 바울은 어, 자라게 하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자라게 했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난 뒤에 지금 바울이 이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삼십이 페이지 보면 모래 위에 하얀 집이라는 그런 제목의 예수님의 비유와 동일한 모습으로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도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보게 되시면 예수님의 비유였고 또 집을 짓고 교회도 짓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충성도 하고 열심도 내게 되어져서 집을 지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게 되시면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그래서 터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터는 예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고린도전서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터를 전부 다 자기 이름 위에다가 짓고 있습니다. 자기 보상을 전제로 해서 교회를 짓습니다. 자기 상급을 전제로 해서 자기 이름을 높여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놓고 또 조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도 너희들 상급 있으니까 교회 세워. 그러니까 전부 동기가 저 상급 바라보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여러분들이 지금 드리고 있는 거죠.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어떤 사람들은 가난해서 짚으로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터 위에 세우면 십삼 절에 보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지은 집을 각각 불로 시험합니다. 꼭 그, 어, 양, 어, 돼지 세 마리가 늑대에 불을 이렇게 바람을 불어갖고는 집이 넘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십오 절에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상급에 대하여서도 말하고 있는 잘못 가르치는 이 시대의 기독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뭔가 행복한 것이 있고 마치 뭔가 이 땅에서도 누릴 것이 있다라는 그런 보상에 관련되어진 그러한 충성과 헌신을 요구하는 것이 이 시대의 교회고 또 그것이 성경에 있는 것처럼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래 위에 하얀 집 삼십이 페이지 나온 책대로 보면 자기 이름 위에다 세운 집 다 무너질 것입니다. 지옥 갑니다. 그런 사람. 그래서 열심히 교회에서 건물 다 짓고 또 열심히 교회 충성하고 열심히 헌금한 사람 지옥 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해서 잘못 가르치고 있는 이 시대의 기독교 삼십 가지의 주제를 지금 꾸려가고 있습니다. 저도 좀 기대가 되지 않느냐라는 것을 질문하고 싶은데 기대, 기대됩니까? 솔직히 저도 두렵습니다. 솔직히 무섭습니다. 그리고 한인일보에 이 시대가 잘못 가르치고 있는 기독교 제목 타이틀로 해갖고 하나하나 이렇게 까다 보면 저 쫓겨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무섭습니다. 한국에서 했다가는 벌써 돌 맞아 죽었겠지만 과테말라는 열세 명 목사님 중에서 그래도 뭐 나와 만만한 목사님도 있고 밥도 사준 목사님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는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드라크마의 비유가 나옵니다. 또 이런 양 한 마리의 비유가 성경에 나옵니다. 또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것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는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드라크마가 주인을 찾는 게 아닙니다. 이런 양 한 마리가 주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그것들을 찾아내신다라는 그의 사랑과 그의 일하심이 그 비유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탕자의 비유도 나오는 것은 바로 그 사랑에 감복하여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에 감복하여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라 라는 그러한 것이 그 비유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대상들은 절대로 스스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드라크마가 돌아갈 수가 없을 것이고 이런 양 한 마리, 우둔한 양도 돌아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찾으시는 주인이 있기에 찾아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찾으시는 수고로움을 반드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감춰두신 이 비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을 찾아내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일을 하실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어떻게 하실 것이냐? 하나님께서 계시를 제대로 이해하지, 이해하고 믿어지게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누렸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식이 훌륭하고 제가 교육을 잘 받아서 그렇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작은 자이며 가장 낮은 자이며 가장 작은 교회이며 가장 부족한 목사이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기 위하여 그런 일을 시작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는 두렵고 무섭고 죄송스럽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진짜를 해석하고 깨달아가는 은혜를 받게 된 것에 대하여는 감격스럽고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과테말라에 잃어버린 자들을 부르시기 위하여 하비스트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일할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시대 교회에서 복설교를 주로 하는 목사의 설교에 너무 익숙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런 설교는 무당에게 들으시는 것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교인 끌어다가 앉히기 위한 호텔 강연식 설교도 있습니다. 다단계에 일하시는 최고 경영자가 하는 그러한 설교를 들으시는 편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일을 많이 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자라는 그러한 식의 선의 행함을 가르치는 설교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설교도 사회봉사기관의 간사들이 얼마든지 이야기를 하는 것들입니다. 고상한 성경을 가지고 말하고 또 성경 공부도 많이 한 목사이니까 권위가 있으니까 어, 저 말이 맞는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는지는 모르지만 예수가 빠져있는 설교는 쓰레기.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설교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휘둘렸는지, 성경에 복을 받으라 라는 그런 말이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성령을 받아서 성령으로 예수와 합해져라 라는 그런 말은 있어도 복 받으라는 말 하나도 없습니다. 한 구절도 없어요. 찾아와서 한번 따져보십시오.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 교회 채우라, 교회를 많이 크게 하고 성도들 많이 크게 하라 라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성경에 보면 내 집을 채우라 라고 얘기하고, 내 집을 왜 채웁니까? 그때 가난한 자들, 은혜를 받아서 예수의 구속으로 나올 자들을 채워서 불려라, 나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교회, 지상의 교회를 부흥시켜라 라는 그런 명령은 하나도 없습니다. 일을 많이 해라.